자, 오늘은 멀리 원정을 왔고요. 하, 삼 일 전에 이제 산행을 했던 곳인데, 어, 분위기가 좋아서 다시 와봤습니다. 근데 여기도 역시나 땅이 엄청나게 말라가고 있어요. 조금 산꾼으로서는 조금 아쉬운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이왕 멀리까지 왔으니까 좀 열심히 발품 팔아서 좋은 영상 담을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자, 오늘은 포인트에 거의 다다라서 영상을 켰고요. 음, 이곳에서, 어, 지난번에 왔을 때 하나, 처음에 왔을 때 한 개도 못 따고 지난번에 왔을 때는 하나를 땄습니다. 어? 아이고, 올라왔네요, 송이가. 야, 근데 가시 벌써 저렇게 폈다고? 야, 이 상당히 패턴이 빠르긴 하네요. 가시 좀 많이 폈네요. 아, 가시 폈으면 어떻습니까? 보여주는 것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을 해야죠. 세 개, 총 세 개가 보이고 있어요, 지금 제 눈에. 아이고, 이쁩니다. 깨끗하네요. 하나, 둘, 저 소나무 밑에 셋, 세 개가 보입니다. 아, 초반부터 좋습니다. 여기 또 하나가 숨어 있네요. 네 개. 예. 아, 이쁘다. 야, 상품 좋네요. 네 개. 아, 좀 더 찾아보도록 할게요. 아, 이쁘다. 아, 송이밭에 굽더덕이가 보이기 시작하니 이들 너무 일찍 나온 거 아니냐? 아, 흰 굴뚝버섯이죠. 얘네도 맛이 상당히 좋은 버섯인데 짱짱하네. 야, 니네 벌써 나오면 어떡하니? 야, 얘네가 벌써 나오면 안 되는데. 음, 많이 데치면 너무 쓰고 살짝 데쳐서 초장에 찍어 먹으면 소주나 막걸리 안주로 아주 기가 막힌 버섯입니다. 이제 버섯 시즌이 끝나갈 때 마지막으로 나오는 버섯들인데 벌써부터 보이기 시작하네요. 자, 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정말로 올라오는 개체가 많이 줄었네요. 이 가시 핀 게 하나 있고 위쪽에 하나가 더 보입니다.
아, 개체가 너무 줄었다. 한 번에. 음, 또 천천히 찾아볼게요. 와, 저기 대물송이 하나 보입니다. 엄청 크네. 쟤도 조금 폈긴 했는데, 와, 엄청 큽니다. 자, 당겨볼까요? 야, 진짜 엄청 큰데요? 보이시나요? 낙엽 속에 엄청난 대물입니다. 자, 천천히 찾아볼게요. 아, 기념 촬영하고 있는데 옆에 가시 핀 아이가 하나 더 보이네요. 아, 엄청 빨리 피네. 아, 자, 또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또 한참 만에 두 개를 보네요. 이게 하나, 두 개가, 세 개인데, 아, 얘는 좀 작네. 자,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또 찾아볼게요. 자, 새롭게 올라온 아이도 간혹 하나씩 보입니다. 이렇게. 근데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자, 두 개, 저쪽에 또 하나 있어요. 자, 이쁘게 하나 또 올라와 있습니다. 네, 더 찾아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어렵다. 송이도 이제 보기가 너무 어렵네요. 자, 비탈길을 돌고 있는데 어렵게 하나가 보이네요. 이쁘게 생긴 놈 하나 보입니다. 자, 또 땅을 뚫고 올라온 놈 하나 봅니다. 사이즈 괜찮아요? 아, 이쁘다. 자, 한 곳에서 한 서너 개 봅니다. 하나, 이렇게, 저기까지. 아이고, 가시 활짝 폈네요. 자, 여기 이쁘게 가시 핀 송이 두 개, 저기 이쁜 놈 하나, 이렇게 세 개가 보입니다. 야, 박달송이가 이쁘게 있네. 아, 야, 여기 으뜸 끈적버섯 박달송입니다. 아, 얘네들은 데리고 가야 되겠네요. 아, 이쁘다. 저기 세 개 또 있어요. 더 찾아봐야 되겠네요. 이 버섯도 상당히 맛있습니다.
여기도 발생을 하고 있네요. 박달송이들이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가 발생을 하고 있네요. 아, 이쁘네요. 박달송이, 아, 어떤 끈적버섯입니다. 맛이 상당히 좋아요. 지금 조카랑 하나를 쪼개서 먹어봤는데 상당히 부드럽고 향도 은은하니 좋습니다. 아, 요건 또 어머니 또 간식으로 제격이네요. 야, 이쁩니다. 사이즈들도 다 좋아요. 자, 또 송이를 찾아가 보겠습니다. 아유, 한참 만에 하나, 두 개, 저 아래 세 개 송이를 봅니다. 야, 한참 만에 보네요. 한참 만에. 아이고, 힘들다. 와, 갓이 저렇게 크게 펴있네. 야, 송이 갓이 뭐 눈인가요? 눈 큰 사이즈만 하네. 가볼까요? 야, 갓이 엄청 크게 폈네. 와, 송이 뭐 어마어마한데? 크기가? 야, 송이 크기가. 오호. 야, 이만합니다. 이야, 크다, 크다. 와, 엄청 크다. 돌아보는 중에 송이 집을 하나 발견했어요. 자, 들춰볼까요? 송이가 맞을까요? 저거 송이 집 같아요. 야, 이쁘네. 야, 이쁩니다. 여기 또 송이가 보입니다. 이게 올라왔어요. 으차차차. 이쁘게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자, 마지막 코스에서 본 송이들입니다. 음, 한 번은 더 와야 될 것 같아요. 따도 못 따도 며칠 후에 한 번 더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건 좀 많이 아깝네요. 지난번에 왔을 때 못 본 것 같아요. 놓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만큼 갓이 폈습니다. 벌레 하나도 안 먹고, 와, 정말 좋네. 야, 송이. 그리고 얘도 좋고요. 얘는 뭐 기가 막혀요. 미인이네, 미인. 미인데 나가도 되겠다. 얘도 좋고. 뭐 다 좋습니다. 아, 좋다. 이쁘다.